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 오늘은 잠언 26장부터 31장까지입니다. 잠언의 마지막 6장은 앞선 잠언들과 마찬가지로 금과 옥조 같은 귀한 조언들로 넘쳐납니다. 여기서도 지혜자는 대조법을 사용해 우리가 기억해야 할 조언을 건넵니다. 특히 우리에게 잘 알려진 본문은 30장과 31장입니다. 30장에 있는 아굴의 기도는 우리에게 큰 울림을 주기에 충분하며 31장에 기록된 현숙한 여인의 비유는 굳이 아내를 위한 기도가 아니더라도 그리스도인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 깊은 통찰을 줍니다. 잠언은 하나님을 머리로만 아는데 그치지 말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라고 조언하는 귀한 지침서입니다. 잠언 묵상이 앞으로도 계속 우리의 지혜를 더 깊게 해주기를 바랍니다.